부산에 있는 중견기업인 토건업체의 실제 사례를 소개하려 한다. 이 업체는 낙찰이 저조하자 기존 가입 업체를 해제하고 구월 칠일 의심반 믿음반으로 우리 업체를 가입하였다. 그로부터 이십 일도 채 안된 시간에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. 구월 이십사일 구십팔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이억 천구백만 원 첫 번째 낙찰, 그로부터 오 일 후인 구월 이십구일 백삼십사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이억 천구백만 원 두 번째 낙찰, 그로부터 십삼 일 후인 시월 십이일 구십칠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팔억 구천구백만 원의 세 번째 낙찰을 따낸다. 이 업체는 가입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저희 업체를 믿고 따라준 결과 세 건의 낙찰을 시연하였다. 거의 십만 분의 일의 확률이 발생한 것이다. 물론 낙찰은 운이 많이 작용한다. 하지만 이러한 운은 결국 실력이 뒷받침돼서 준비한 자에게 따르는 것이다. 확률은 공평하지 않다. 입찰은 다 참여하지만 백 대 일의 경쟁률이라고 해서 백 번 참여하면 나한테 한 번의 낙찰을 보장하여 주지 않는다. 또한 꾸준히 백 번에 한 번씩, 즉 이에서 삼 개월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나오지도 않는다. 낙찰 나오다가 육 개월간 안 나오기도, 안 나오다가 갑자기 한 달에 몇 건씩 나오기도 하는 게 전자입찰이다. 즉 낙찰은 비주기적이다. 예비가는 확률적 모형이다. 많은 경우의 수를 분석해보면 중심가는 기초가에서 보통 구십육 점 영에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잡고 예가 변동폭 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인 경우, 예비가는 백 점 구에서 구십팔 점 구 퍼센트인 경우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이다. 낙찰을 살펴보면 확실히 이 구간대가 제일 많음을 알 수 있다. 표에서 보듯 우리는 과거부터 최근까지 모든 공고를 분석하여 빅데이터를 만들고 있다. 그래서 지역별로, 면허별로, 금액별로, 발주처별로 모든 사정률의 기준점을 더해보면 황금 비율의 기준점을 소수점 여섯째 자리까지 만들어 낼 수 있다. 즉 작년 공고의 모든 공고의 기준점은 구십구 점 구 뭐뭐이다. 이건 영업 노하우라 공개하기 그렇다. 이렇게 만들어진 기준점을 중심으로 지역별로, 면허별로 공고 분석 시 최근의 추세를 확인하여 플러스 마이너스를 영 점 오 범위 내에서 가감하여 주고 분석사의 많은 개인들 경험 노하우로 또한 일정 범위 내에서 가감하여 최종 수치를 도출한다. 물론 이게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지만 낙찰 확률 높은 구간에 집중 투찰하여 낙찰의 확률을 높이는 것이다. 이렇게 처음 소개한 업체도 한 달에 세 건의 낙찰을 시연한 것이다.
제일 중요한 예전 가격을 맞추었어도 투찰 금액을 모르면 낙찰될 리 없다. 많은 업체가 A 값을 정확히 모르는 것 같다. 투찰 금액을 보면 생각보다 과대 계상되거나 과소 계상된 경우를 상당히 많이 본다. 또한 더 많은 오류는 순공사원가에서 볼 수 있다. 심한 경우 순공사원가 계산을 안 하는 경우가 사십 퍼센트까지도 보인다. 왜 낙찰이 안 나온지도 업체는 모르는 경우가 많다. 많은 업체들이 직접 하다 낙찰이 안 나오면 지치기 시작하고 그러다 한 구간에 집중 투찰하기도 한다. 그러나 그것도 가능성 있는 구간에 투찰해야지 사례와 같이 비가능성 구간에 투찰해서는 낙찰 확률 전혀 없다. 이 사례에서도 위의 구간에 투찰하기는 하나 역시 낙찰 확률 전혀 없다.